오늘도 턱시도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어서 오세요. 큰 재삐, 턱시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큰 재삐하고 턱시도, 어? 작은 재삐인가? 큰 재삐 같은데? 아가 Eolroki가 다가오고 있어요. 얘들아! 아가 갈재삐네요. 어, 어서와. 얘들아! 아가들아, 빨리 오세요. 아가 재삐. 어서와. 어서 아가. 아가 Eolroki도 와있고, 아가 Eolroki도 와있고. 어이구, Eolroki 왔어요. 흰둥이도 왔고, 흰둥이, Eolroki, 아가 둥재삐, 갈재삐. 갈재삐 어디 가니? 저 녀석은 저기 왜 갔다 오나? 저기 화장실인가? 어제도 아침에 거기 들렸다 나오더니. 턱시도야, 밥 먹어. 밥 먹어, 빨리 와. 턱시도야, 밥 먹어. 아주 이제 가까이 내려와 있어요. 턱시도야, 밥 먹어. 아이고, 턱시도가 이제 점점 가까이 오네. 밥 먹어요. 밥 먹어, 빨리 와. 밥 먹어, 괜찮아, 아빠야. 갈재삐, 원조 Eolroki, 턱시도, 아가 Eolroki, 갈재삐, 흰둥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가 와 있어요. 작은 재삐가 안 왔습니다. 야, 왜 하악질해? 하지마.
Through velvet air I breathe the dawn, a gentle light upon my hand. In silence, dreams of yesterday awake again so tenderly. The scent of time so softly flows like petals falling pure and slow.
흰둥이입니다. 원조 흰둥이,
My heart a mirror to the sun reflects the glow of one forgotten love.
원조 Eolroki, 아가 갈재삐, 아가 진재삐, 턱시도, 어미 턱시도죠. 그 다음에 아가 Eolroki가 안 보이네요. 아가 Eolroki 어디가 있을까? 아가 Eolroki가 어디가 있을까?
Whisper to me, Vienna's breeze, carry my voice through memory.
턱시도가 떡하니 앉아있고 아가 Eolroki가 안 보입니다. 아가 Eolroki가 저기 있네요.
Between the notes I find my soul, a fleeting song, forever home.
여기 아가 Eolroki가 있네요.